안녕하세요, 지린 여러분, 꽃기호 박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치킨스쿨 최초로 맛집 탐방을 왔습니다. 마곡역에 위치한 치킨 퓨전 요리 전문점인 닭장이라는 브랜드를 왔는데요. 이 점포는 프랜차이즈가 아닌 개인 점포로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맛도 좋다라고 소문이 많이 나서요. 오늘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대표님하고 직접 인터뷰를 진행하러 이렇게 왔습니다. 보면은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이게 사실 레스토랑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네.
되게 한 땀 한 땀 우리 대표님의 신경이 묻어난 거가 다 느껴지는 아주 아름다운 매장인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좀 질문 드릴 게 있는데 일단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사실 군 생활을 5년 했고, 이제 외식업에 뛰어들기 전에 이제 일반 회사에 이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저를 뽑아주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제가 회사를 차려야 되겠다. 그 중에서 제가 관심 있는 외식업과 커피를 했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개인 브랜드로 이렇게 창업하게 됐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 오픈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 닭장 오픈한 지는 작년 9월 달에 했습니다.
네네네네.
네.
그러면 그 전에는 뭐 다른 또 비슷한 일을?
아, 그 전에는 이제 커피하고 저희 분식점을 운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외식 브랜드를 다양하게 거쳤는데 이렇게 치킨집을 오픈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나요?
네. 굳이 치킨이라고는 사실 생각을 안 했는데, 저희는 대중적인 음식이 뭘까라고 생각하다가 이제 치킨을 생각을 했고, 이제 제가 떡볶이도 좋아해서 이제 떡볶이 소스, 뭐 치킨 소스 등을 이제 수제로 직접 개발해서 이제 하면은 이제 손님들한테 더 즐거움을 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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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 네네네네. 음. 그러면은 닭장만의 고유적인 아이덴티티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저희는 닭장에 오시면 뭐 치킨을 즐긴다기보다는 뭐 치킨과 떡볶이, 파스타가 맛있는 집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저희가 계속 닭 퓨전 요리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네.
뭐 이제 감바스 치킨, 뭐 요런 뭐 채소가 많이 올라간 치킨 등등 많이 개발을 하고 있는데, 요거를 좀 손님들께 선보이는 게 저희만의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오, 아. 그러면은 제가 초기에 어떻게 부동산을 알아보게 되셨는지.
저희가 요 닭장을 차리기 위해서 사실 뭐 홍대, 건대, 뭐 등등 뭐 강남까지 해서 한 30여 곳을 돌아다녔어요.
아, 네.
그러다 든 생각이 상권이 먼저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주 고객이 누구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주 고객이 누구인지를 이제 정확히 파악을 하기 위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형님과 다른 뭐 꽃기호 박사님과 이제 뭐 기타 이제 경험이 있으신 분들 이렇게 많이 여쭤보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주 고객은 이제 딱 정한 게 있습니다.
음, 네. 음. <laughs> 꽃기호 박사라고 해주시죠. <laughs> 네. 아, 네.
그 30대 여성을 주 고객으로 정했습니다.
아, 완벽한 타겟팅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신 거네요.
네, 30대라기보다는 30살 여성이라고 정해서 이제 그렇게 상권은 쉽게 고를 수 있었고,
아, 네. 네. 그럼 혹시 여기는 뭐 권리금이나 이런 게 어떻게?
여기는 비어있는 가게였고 메인 입지가 아닌 좀 뒤쪽으로 들어오는 B하고 C급 중간 정도 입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 그래도 여기는 굉장히 입지가 제가 봤을 때는 권리금이 없다라고 말하기는 너무 좋은 자리 같은데, 그러면은 이런 자리를 얻기 위해서 엄청나게 발품을 파셨겠네요.
네네. 네, 거의 뭐 하루에 밥 먹고 술 먹는 시간을 빼고 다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역시 발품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러면은 이제 뭐 부동산은 그렇게 해서 이제 고르셨고, 이제 프랜차이즈가 아니다 보니까 하나하나 소품들이나 주방 집기류 같은 거, 뭐 아니면은 용품 같은 것도 직접 고르셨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어떻게 알아보셨나요?
네네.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뭐 인테리어부터 시작을 하면은 뭐 인테리어는 제가 원래 뭐 인테리어 하는 걸 좋아해서 뭐 요 디자인이나 뭐 자재, 페인트 색깔, 뭐 조명 등등 뭐 제가 다 직접 해서 직접 하고 인테리어 업자를 고용을 해서 일을 같이 좀 했어요.
네. 아, 음, 음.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아, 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할 수 있었고 주방 같은 경우는 사실
네.
비싸면 비쌀 수도 있는데 또 저렴하다면 저렴해서 저희는 냉장고나 요 식자재 보관하는 것들은 다 무조건 신품.
음, 음,
그리고 뭐 튀김기나 뭐 세척기 고쳐서 쓸 수 있는 뭐 작업 다이 등은 뭐 A급 중고로 다 구매를 해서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음. 그런 주방 집기나 이런 도구들은 어디에서 구매하신 거예요, 그럼 정확하게?
어, 저는 그 전 창업을 했을 때 같이 일했던 인테리어 주방 사장님이 계세요.
네. 음.
그래서 필요하시다면 꽃기호 박사님께 연락하면 제가 직접 연결해서 보다 저렴하게 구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오. 아, 여러분들 개꿀팁입니다. <laughs> 문자 남겨주십시오. 네. 그러면 만약에 본인은 인테리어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셨지만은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인테리어도 잘 모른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뭔가 팁을 주신다고 하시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음. 저는 요것도 발품인데 두 가지 발품이 있어요. 직접 돌아다니거나 인스타나 뭐 핀터레스트 거기에 뭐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 뭐 레트로, 뭐 뉴트로 인테리어 아니면 레스토랑 인테리어 이렇게 치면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음. 음. 아, 네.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 이제 뭐 그냥 아무렇게나 그려도 인테리어 사장님하고 이렇게 연결만 되면 잘 해주십니다.
음. 네. 아. 너무 좋은 꿀팁이네요.
네네.
그러면은 일과가 어떻게 되시는지 좀 궁금해요. 이제 치킨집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의 일과?
아, 저는 사실 일간 아침 뭐 10시 한 40분 정도에 출근을 해서 준비를 해서 11시 반에 직원과 같이 이제 점심 준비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저녁까지 하면은 저희가 한 1시 반, 1시에 마감하면 1시 반 정도에 끝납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술을 한잔 하거나 아는 형님들께 통화를 하거나 그러고 이제 잠에 들면은 한 사실상 제가 수면 시간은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왜 이렇게 조금밖에 못 자는 건지.
그냥 목표가 있으니까 그렇게 일부러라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야, 정말 목표가 있다.
네.
되게 좋은 말씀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치킨집을 운영하면서 좀, 아, 힘든다라고 느꼈던 거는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네네. 저는 사실 치킨을 하면서 뭐 딱히 힘든 건 없었는데 외식업은 사람이 제일 힘들지 않을까.
네. 아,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이제 단조로운 생활이 매일 반복되다 보니까 그러면 보통 휴일은 어떻게 챙기세요?
아, 휴일은 직원들하고 이제 저희 회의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 2주 정도 이제 앞당겨서 휴일이나 뭐 기타 뭐 개인 시간이 필요하면은 달력에 적어놓고 그때그때마다 휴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아, 네. 아, 그러니까 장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지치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쉴 때 못 쉬고 항상 매여 있으니까 그러는데 하지만 그것도 약간 초반에는 뭐 이제 매출이 안 올라오는 상태에서는 쉽지가 않으셨을 텐데 어떻게 그렇게 조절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일단은 뭐 지금 9월 전에는 아예 안 쉬었고 지금부터 쉴 수 있었던 거는 저를 믿고 이제 따라던 직원들도 있었지만 반대로 생각했을 때는 쉬는 시간이 있어야지 매출이 오른다.
음, 음, 네.
그 쉬는 시간에 이제 내가 이제 매장에서 할 수 있는 요리가 아닌 뭐 개인적인 뭐 인터넷에서 발품 팔고 이제 경험 있는 뭐 사장님들도 만나고 뭐 이제 수업도 들으러 다니고 이러면서 배우는 게 사실 가게에서 있는 거, 매장에서 있는 거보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음, 음. 아, 본인은 많은 돈을 가지고 창업하지 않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많은 돈이 아니면서 되게 힘들었을 텐데 어떤 식으로 극복을 하셨는지 좀, 왜냐면 이제 많은 돈을 갖고 창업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겠지만은 대다수의 분들은 그러지 못하시니까 이제 그 좀 본인의 경험담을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음, 가격에 맞게 매장을, 만약 매장 꼭 내야 된다면 가격에 맞게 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내가 3천만 원이 할 게 없으면 3천만 원에 들어가야 되고, 뭐 5천만 원밖에 없으면 5천만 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요거는 뭐 원래 있던 뭐 폐점한 가게를 인수를 하든지 아니면 비어 있는 가게를 인수를 하든지 뭐 3천만 원 갖고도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은 비어 있는 가게 매장을 이제 제가 인테리어 조금만 들여서 주방 집기만 사서 하고 뭐 제가 요리에 대한 상품력이 정말 있다면 그 다른 외적인 거는 이제 광고를 해서 손님들을 끄는 게 그렇게만 해도 사실 3천만 원으로 이제 오픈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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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3천만 원으로?
네, 오픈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